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핸드 테이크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제가 이전에 추천 그립 영상은 따로 만들어 놓았으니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테이크백 올바른 방법과 자주 하시는 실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니스.
백핸드 테이크백도 포핸드와 마찬가지로 몸통 꼬임이 잘 일어나는 동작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테이크백을 할 때 포핸드랑 똑같이 내가 준비한 상태에서 Y축으로 어깨를 넣어주는 동작이 중요해요. 턱 밑에 어깨가 들어와 주는 게 중요합니다. 빼실 때 이 정도까지밖에 안 빼고 또 빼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 번에 이뤄주시는 게 좋고요. 뒤에서 제가 라켓을 만들었을 때 팔이 이 팔 부분이 옆구리에 딱 붙어있는 느낌이 들죠. 이런 느낌보다는 이 공간을 살짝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래야 내 팔꿈치가 들리고 라켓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몸에 꼬임이 좀 더 이루어지거든요. 여기서 저만의 팁을 하나 드리자면, 손목 부분을 약간 안으로 살짝 말아주고 이 라켓면이 땅으로 가게 살짝 만들어 주시면은 헤드가 안으로 들어오고 팔꿈치가 뒤로 더 가주면서 몸의 꼬임이 좀 더 잘 일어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스플릿 스텝 하고 Y축 회전을 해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공간을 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손목은 안으로 말아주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스윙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자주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 첫 번째는 뺄 때 손목을 이렇게 제끼면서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제끼면서 빼버리면은 뒤에서 나중에 백핸드도 lagging이라는 동작을 만들어야 되는데 lagging을 할 룸이 없어지거든요. 왜냐면 이 손목이 미리 꺾여 있기 때문에 뒤로 갔을 때 이게 좀 출렁거림이 없는 느낌이 들죠. 말씀드렸던 그 팁을 여기서 이제 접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손목을 말아주면서 빼면은 뒤로 갈 룸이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lagging 동작에서 훨씬 더 강한 파워를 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많이 하시는 실수는 백핸드에서도 이 몸통 꼬임이 엄청 잘 일어나야 되는데 하체가 너무 많이 돌아가서 이 왼쪽 힙이 이렇게 뒤로 와 있는 느낌이 나면은 상체를 더 많이 틀어야 되기 때문에 꼬임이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하체는 이 왼쪽 힙이 너무 많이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앞꿈치의 방향도 이렇게 너무 열어주는 느낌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엉덩이와 이 앞꿈치의 방향을 너무 뒤로 열리지 않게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자, 지금 제가 알려드렸던 중간 정도나 이제 높은 공을 칠 때는 테이크백을 하고 스윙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낮은 공을 칠 때도 사실 느낌이 엄청 다르진 않거든요. 이때도 헤드가 이렇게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나올 수는 있어요. 물론 높은 공을 치거나 중간 높이의 공을 칠 때처럼 헤드가 이렇게 서지는 않을 수도 있는데, 얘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면서도 팔꿈치는 살짝 옆구리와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낮은 공을 친다고 해서 이렇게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이때도 약간 들어주는 느낌을 가져가 주시면 좋고요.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손목을 약간 말아주는 동작이나 이 하체의 방향 이런 것도 잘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중요한 거는 팔꿈치는 아까 제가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얘는 어느 정도 들지는 내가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테이크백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영상에서는 테이크백을 이렇게 아예 직각으로 세워서 이렇게 하라는 영상도 있고요. 요 정도로 떨어지는 영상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정도로 약간만 벌리는 그런 테이크백도 있는데, 저는 이게 완전히 붙지만 않으면은 이 세 가지 느낌 다 좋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테이크백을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I'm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